와, 멋있다. <laughs> 투력 봐. 백육십. 진짜 마왕님 대박이다. <laughs> 투력이 어떻게 이러지? 자, 우리 핵과금러 마왕님 거 한번 볼게요. 오늘은 짧게 확인만 하는 걸로. 이건 뭐야? 아, 이게 그거구나. 이거 볼 수가 있어요? 오, 재밌다 이거.
俺様のアシッドブレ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
자, 마왕님이 오른쪽입니다.
もう終わり だ。
마왕님이 오, 오른쪽.
風神脚。
<laughs> 글로리 시끄럽다고? 아, 제 계정 아니에요.
もう終わりだ。俺様のアシッドブレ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風神脚。風神脚。
여기 뭐 쉽게 이겼네. 자, 마왕님이 이렇게 올라왔고, 마왕님이 사관님이랑 붙었는데 사관님이 이렇게 대결인데 이거 한번 볼게요. 야, 이 문어 대가리 게르간 슈케 있네.
くらえ、燃堂流石派。
여기서 이제 사관님이 올라왔죠?
早く殺そう。いいと思うよ。
이게 악당들만 올라온 그거네, 그쵸? 인간은 못 쓰는 거 그거 아니에요? 인간이라고 해야 되나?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히어로는 못 쓰는 그거잖아.
くらえ、燃堂流石派。早く早く殺そう。いいと思うよ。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
여기서 사관님이 올라왔고, 이게 괴수 진영이잖아요, 그쵸?
くらえ、燃堂流石派。俺様のアシッドブレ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
야, 글로리몬 세다.
早く早く殺そう。いいと思うよ。風神脚。
俺様のアシッドブレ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貴様！
네, 괴인 플러스 현상수배 맞는 것 같아요.
風神脚。
이렇게 해서 올라왔고, 여기서 이제 전설 그림자를 이겼는데 앞에 건 빼고 전설 그림자 대 샤이 거 한번 보겠습니다. 이십일 님 어서오세요. 이게 뭐 때문에 다른다 그랬더라?
風神脚。
이거 약간 뭐 이,
もう終わりだ。
이게 몇 강 이상인가 뭐 템키던지 이러면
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
초필살기 뭐 바뀐다 그러던데, 뭐 하면 바뀐다 그랬죠? 각성. 아, 각성하면 된대요.
風神脚。
각성하면.
風神脚。
일섭 경기요? 아, 근데 폭탄님 나 그거 보여줄 거였으면, 나 그게 있는 줄 알았으면 이게 일섭부터 보여주고 일로 넘어올걸. <laughs> 이펙트가 너무 약하지 않을까?
地 上人ど も覚悟しろだば。
다른 사람들이 한 것도 볼 수 있어요, 폭탄님?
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
내 거 말고 다른 사람들 한 거 보자는 얘기지? 여긴 아슬아슬했네.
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風神脚。
와, 여기 비슷비슷했다 진짜.
地上人ども覚悟しろだば。
지금 전섭 투력 일 등이 마왕님 계정인가요? 이게 이제 결승.
俺様のアシッドブレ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
<laughs> 진짜 시끄럽네. 얘 왜 이렇게 말이 많아.
風神脚。
<laughs> 전섭일이 계속 바뀌고 있다고요? 야, 마왕님보다도 지금 높은 사람이 막 생겨? 글로리 봉인 되나요?
俺様のアシッドブルスで溶けてなくなるがいい。貴様！
쉽게 이긴다.
風前客。
이게 토요일날 하는 거예요 혹시? 지금 이거 한 거? 자, 이 정도의 느낌이네요 마왕님께. 자, 그러면 오늘의 메인, <laughs> 과연 마왕님은 얼마를 쓰셨을까요? 확인! 이 게임에 오천을 태워? 와.